이 지름. 이 지름. 공상! 호송대가 여기란 거임? 호송대가 여기고 그 다음에 유색 여기로 가란 거지. 개빡센데? 아니 개어려운데? 잠깐만. 자리 개꿀 아니야? 아, 나 아래에 태어났지 이거. 나 이쪽에 태어난 거 아니? 나 여기 태어난 거 아니야? 아, 좆됐다. 너무 반대인데? 나 일로 쭉 뛰면 되는 거 맞지? 스케브 있다. 좆됐다. 얘 유저다. Stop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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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가. 넌 진 거야. 일단 유저 한 명 컷! 출혈부터 잡아, 출혈부터. 아, 좆됐다. 이거 존나 오래 걸린다. 그래도 쟤 좀 맛있어 보이긴 했음. 8레벨, 아이고. 지렸다. 뭐, 새끼야. 나와! 컷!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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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팔! 두 번째, 아웃! 상대가 나댔잖아. 고인물! 무장, 아, 이거 무장 지원받은 거 아님? 6레벨에 어떻게 이 무장이야. 와, 와, 개지린다, 얘. 와, 너무 고마워. 아, 여기, 오케이. 길에서 호송대 찾아야 되잖아. 길 어디야? 여기, 이쪽. 이거잖아, 호송대. 개새끼들 왜 이렇게 숨어있어? 그러면은, 아웃 여기로 가야 되니까 내가 여기 있잖아, 캠프. 이쪽에 있는 거잖아. 반대로 이렇게 쭉 내려가야 돼? 우드는 뭐 할 때마다 오면은 헷갈려. 미치겠네. 강 있는데? 축강이 북쪽 끝. 아, 여기? 아, 그러면 반대로 이리로 쭉 가면 되네. 오케이, 오케이. 야, 여기도 저격총 표시 있는데? 이거 맞아?
이봐, 모르겠다. 아! 야! 야, 아니! 나 뭐야? 아니, 어디서 맞은 거야? 맵 끝으로 달렸다고? 이렇게 가고 있던 거 아니었어? 아니, 뭐야. 나 뒤돌아서 뛰지 않았었나? 이쪽으로 뛰었나 보네. 아, 왼쪽 아래쟁이다. 뭐 가지고 있냐? 가방 개커! 맛있어! Hello. 님아. Hello. 선생님. 저기요. 짝퉁 바가지 없는 새끼. 얘 따라갈까? 얘 왠지 좀 하는 애 같지 않음? 맛있는데 알 것 같은데요? 특히 scav인가? 씨발, scav잖아. <laughs> Scav한테 말 존나 걸었네. 무조건 정면길로 갑니다. 여기서 딱 가운데로. 안녕하세요. Hello. 선생님, 그 먹을 것 좀 있으세요? Hey, where are you from?
I'm from Japan.
어, 日本人ですか?
日本人です。
私、韓国人です。日本語ちょっとできます。聞こえ、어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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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マジありがとう友達、友達
友達、友達。
짬처리. <laughs> 보고.
어, thank you, thank you.
아, ありがとう。行こう行こう。名前何？
名前、モン、モン。
공? 몽. 몽상. よろしく.
よろしく。
개머리판. 잠깐만, 개머리판 못 참는데? 오씨. 병신 지뢰 밟았대요. <laughs> 아, 마음이 아픕니다. 아, 저 새끼 죽은 거 시체 너무 궁금한데? 공상 이루, 공상 이루, 지라이, 지라이, 붐. 기코했다.
なになに？
붐. 友達 scav, 붐. 友達 scav, farming, let's go. <laughs> 大丈夫? 공상?
チキン、チキン。
아, 오케이. 오, ありがとう! うま! 오! 공상, 공상, 공상! あなたアイテム。友達のアイテム。
Thank you, thank you.
이 새끼 또 문 찾네. <laughs> 行こう行こう, 공상. 얘 어디로 탈출하려나? 나랑 같은 데면 좋겠다.
Go go.
이 지름. 와! 이 지름. 와! 공상! 병신아, 여기 지뢰 있잖아. 외곽길로 가면 안 된다고. 씨발, 나도 좆된 거 아니야? 야! 아, 공상! 어? 지뢰 여기 하나 더 있다. 야, 일로 가면 안 되나 본데? 기어가면 괜찮다는 소문이 있었어. 아유, 공상. <laughs> 공상. 해맑게 뛰어가던 그 모습이 아직도 떠오릅니다, 공상. 공상 심지어 맛있는 거. 공상! 너무 맛있다, 공상. RBR. 그거 맛있는 거 아니야? 공상! 어쩜 이런 아이템들을 주고 가셨습니까? 정말 마음이 찢어질 것 같소, 공상. 슬플 때 웃는 사람이 인류라서 웃고 있습니다. 아이고, 공상. 나 정말 마음이 아파. 공상! 미칠 것 같어, 공상! 내가 꼭 탈출해서 공상 목까지 부자가 되리다. 가자! 가는 게 맞아. 저기가 극장 아님? 그지? 저기 극장이잖아. 하하하, 탈출해라. 하... 그립네, 공상. 아니, 나는 걔가 지뢰 위치 아는 줄 알았어. 걔 갑자기 용감하게 뛰어가가지고 내가 언젠가 만나면은 보답하리다. 고맙소, 공상. <laughs> 잊지 못하겠어, 공상. 달다. 맛있다.